궁금러들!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집에 오자마자 뭐부터 해? 혹시 속옷부터 벗진 않아? 솔직히 너무 불편하잖아. 답답하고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마음 같아서는 외출할 때도 속옷 패스 하고 싶은데 사회적 체면이 있으니까 그럴 순 없잖아? 나만 그런 건 아니지? 그래서 고민하던 중에 괜찮은 아이템을 발견한 거 있지? 지금 바로 소개해줄게. 바로 아르보노의 스테이 웜 히트 발열 티셔츠야. 아르보노 제품들이 입소문템으로 유명하잖아. 굳이 갑갑한 속옷을 입지 않아도 안 입은 티가 전혀 안 나. 봐봐! 나도 지금 이 티셔츠만 입고 있는데 전혀 티가 안 나지? 보이는 것처럼 티셔츠가 굉장히 얇잖아. 그런데 어떻게 티가 하나도 안 나는지 궁금하지? 짜잔! 옷과 속옷이 하나인 일체형 노브라 웨어거든. 안에 몰드가 숨어져 있는 거 보이지? 이 몰드가 자연스러우면서 볼륨 있는 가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따로 속옷을 착용하지 않아도 돼. 봐봐, 옷태가 괜찮지 않아? 혹시라도 나한테 안 맞을까봐 걱정하는 궁금러들 있지? 이 밴딩이 밑가슴을 안정감 있게 잡아줘서 어떤 가슴 모양도 잘 커버해준다고 하더라고. 게다가 A컵부터 F컵까지 다 커버해준다고 하니까 사이즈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지? 그리고 또 눈여겨볼 점이 있는데 짠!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 놀랍지? 이게 바로 아르보노만의 특허된 기술력인데 무압박, 무밴드 방식의 봉제 기법을 사용해서 불편함을 줄였대. 솔직히 아무리 편하다고 해도 막상 입어보면 압박감이 느껴져서 불편하잖아. 이건 볼륨감은 살려주면서 몸통의 압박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정말 편해! 넥라인은 라운드와 U-neck 두 가지가 있고 컬러는 블랙과 스킨 두 가지가 있으니까 취향껏 선택하면 돼. 피부에 닿는 느낌이 까칠까칠하지 않고 안감에 들어간 기모가 되게 부드러워서 마음에 들어. 궁금러들도 촉감이 좋아서 자주 입게 될걸? 그래서 나처럼 홈웨어나 이너로 입어도 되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점퍼 안에 이너 티셔츠로 입으면 좋을 것 같아. 그거 알지? 집에서 자연인으로 있다가 배달 음식 받을 때나 편의점 갈 때 주섬주섬 속옷 챙겨 입는 거 너무 귀찮잖아. 그런데 평상복으로 이 티셔츠 한 장만 딱 입으면 되니까 정말 간편하고 좋을 것 같아. 그리고 기능도 좋더라고. 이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되게 따뜻하다. 아르보노에서 자체 개발한 원단을 사용해서 보온과 발열이 뛰어난 거래. 에프더블유 시즌에 딱인 거지.
특히 추위를 잘 타는 궁금러들에게 추천하고 싶어. 게다가 따뜻하면서도 건강에도 좋더라고. 궁금러들, 그거 알았어? 가슴 온도가 체온보다 높아지면 유방암 발병 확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대. 그런데 우리가 속옷을 착용하면 가슴 표면의 온도가 올라간다고 하니 너무나 충격적이지 않아? 다행히 아르보노의 티셔츠는 속옷을 착용하지 않아도 되잖아? 그만큼 가슴 온도가 낮게 유지되니까 더 건강에 좋겠지? 그리고 이 티셔츠에는 흡한 속건 기능이 있어서 땀과 수분을 잘 흡수하고 빠르게 건조시켜준대. 그러니 골프, 요가, 필라테스 같은 운동을 할 때 아님 캠핑 갈 때 입어도 좋을 것 같아. 운동할 때 어떤 자세를 해도 불편하지 않고 끈 풀릴 걱정은 안 해도 되겠지? 몸에 밀착돼서 근육 하나하나 잡아주고 보정되는 느낌이야. 아참! 이 티셔츠에 짝꿍이 있더라고. 바로 아르보노의 스테이 웜 히트 발열 타이즈와 압박밴드야. 티셔츠처럼 자체 개발된 원단으로 제작돼서 따뜻하고 흡한 속건 기능이 뛰어나대. 게다가 레깅스 핏감에 적당한 압박감이 있어서 근육 긴장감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에도 좋대. 운동할 때 함께 입어주면 정말 좋겠지? 이거 봐봐. 엄청 잘 늘어나지? 그만큼 내 종아리를 시원하게 마사지해준다는 거지. 궁금러들, 그동안 가슴을 압박하는 속옷 챙겨 입느라 너무너무 답답했지? 아르보노의 스테이 웜 히트 발열 티셔츠로 답답함은 벗고 편안한 일상을 즐기길 바랄게. 그럼 안녕!